이것은 마술이 아닙니다. 리얼 실제입니다. 자르기 힘든 파이프도 벽돌도 문제없이 절단. 타일도 매끈하게 잘라주고 거울도 부드럽게 금만 그어 자르고 유리 자를 때도 문제없이 타일, 대리석, 유리 그 어떤 것이든 원하는 모양, 원하는 크기로 만능 제조꾼 매직쏘우. 팔 아프고 힘든 톱질과 달리 물결 무늬로 나무를 자를 수 있는 이 놀라움. 그 어떤 두툼한 나무도 매끈하게 원하는 대로 대나무 잘라 꽃장식도 만들고 일렬로 강하게 박혀있는 쇠못도 한방에 잘라버리는 기적. 비밀은 100% 리얼 빛나는 다이아몬드. 공업용 다이아몬드를 넣어 만든 기술력. 목재도 철재도 PVC도 벽돌도 대나무도 유리도 타일도 플라스틱도 폐자재도 자재를 가리지 않고 울퉁불퉁하지 않게 말끔한 절단면. 한국, 미국, 중국, 홍콩 특허 기술. 40개국 수출 공구 전문 글로벌 기업 한아툴스 빅히트 제품. 나무, 알루미늄, 못 등을 자르는 카본 톱날 7개, 넓은 앞판, 목재, 플라스틱 등 자르는 평톱날, 타일, 유리병, 석재류를 자르고 홈을 내는 다이아몬드 톱날, 유리, 타일에 직선 곡선을 자를 수 있는 텅스텐 롤러, 자석 고정용 보관함까지. 여기 카본 톱날 추가로 2개 더. 이 모두를 다 챙겨드리는 가격 49,800원, 49,800원. 광고처럼 잘리지 않는다면 100% 환불 보장. 제품 불만족 시에도 확실한 100% 환불 보장. 빨리 전화주세요.